지난 이십 일 열린 전학대회에서 이천십이 년 총학생회 당선자 확정과 학생총회 소집 등 주요 안건이 확정됐습니다. 이날 전학대회는 전체 학생 대표자 사백이십삼 명 중 개최 정족수 백팔십육 명의 참석으로 성사됐으며 삼 이칠 학생총회 소집건, 총학생회 집행국장과 간부 인준 등 아홉 개의 안건을 다뤘습니다. 첫 번째 안건인 이천십이 학년도 총학생회 당선자 지위 확정 추인건이 만장일치로 통과하며 전학대회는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습니다. 여러 안건이 빠르게 의결되는 가운데 예산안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는 활발한 토론이 이뤄졌습니다. 기타 안건과 자유발언 시간에는 한국대학생연합회 자동 가입 여부에 대한 질문이 주를 이뤘습니다. 약 세 시간의 회의 끝에 권민영 총학생회장과 김민규 부총학생회장의 결의문 낭독과 함께 이천십이 학년도 전학대회는 끝이 났습니다. 권민영 총학생회장은 공약 이행의 다짐과 함께 학우들과 가깝게 지내는 총학생회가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선거 기간 많은 공약들 학우분들께 약속드렸는데요. 반값 등록금과 더불어서 학내 학우들이 원하는 문제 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학우들과 함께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이날 전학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시간이 지날수록 곳곳에 빈자리가 눈에 띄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마지막 안건은 정족수 미달로 의결되지 못했습니다. 이 안건은 이번 주말 중앙운영위원회에서 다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학기가 시작되고 훨씬 시간이 지나서야 구성된 이번 사십사 대 총학생회는 앞으로 산더미처럼 밀린 업무를 수행하고 학우들의 총학생회 불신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여느 때보다 곱절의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CUB 뉴스 박성현입니다.